네, 2024년 11월 18일 이정훈입니다. 최민희 의원 같은 친명계 민주당 인사들이 이재명을 신격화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요걸 알아내야 됩니다. 독일의 실존주의 철학가 니체가 신은 죽었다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니체를 다시 읽어라. 그러면 그 비밀이 풀릴 것이다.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최민희 의원이 이재명 대표가 지금 선거법 위반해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그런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인가요? 이재명은 윤석열 김건희도 아니야. 김건희 윤석열 국정농단 규탄 특검 촉구 제3차 국민의 행동의 날. 이게 좌파들이 한 건데 여기에 대한민국 최대의 정당 대표인 이재명이 참가해서 나는 죽지 않는다. 펄펄 살아서 어쩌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노무현의 길을 따라왔다고 주장했어. 제가 앞선 방송에서 노무현 길을 따라가면 나중에 자살하는 거죠. 근데 나는 왜 죽지 않는다라고 했을까? 모순을 시작한 적이 있는데 바로 그날 최민희 의원도 이 집회에 참석한 다음에 오마이뉴스 TV 유튜브겠죠. 거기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clears throat> 이제 이재명이가 유죄가 나왔으니까 향후 재판을 어떻게 절망하느냐라는 질문을 받고 핵심은 민주당이 분열하느냐 아니냐다. 숨지고 있던 민주당 내 분열 세력이 준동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이 국면이 돌파될지 아니면 민주당이 4분 5열될지가 결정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미 일부 언론이 민주당에 숨지고 있던 비명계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보도를 한다. 움직이면 죽는다. 제가 당원과 함께 죽일 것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비명계가 움직이면 당이 죽는다. 내가 그 비명계를 죽일 것이다. 완전히 이재명을 위해서 조자룡 헌칼 쓰듯이 칼 들고 나서겠다 이런 선언을 했습니다. 굉장히 센 말이죠. 그러니까 민주당 대변인 황정아 씨가 개인적인 발언이다, 과격했다라는 지적이 나오는데 지도부와 논의되지 않고 나온 것이다. 개인적 의견이다. 이렇게 일단 덮고는 있습니다만은 또 이해식 이재명 대표의 비서실장도 페이스북에 썼죠. 이재명 씨가 그날 비가 내렸는데 빗속에서 연설하는 사진을 올려놓고 더 훌륭한 인간이 되고자 노력을 기울이는 이러한 사람이야말로 신의 사제요 종이다 라고 적었습니다. 분명히 이러한 사람, 빗속에서 연설하는 건 이재명이니까 이재명이 신의 사제요 종이다. 그러니까 신이라고는 하지 않았지만 신의 종이고 사제다. 신격화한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이야말로 신의 사제요 종이다라고 적어놓고 신의 사제, 신의 종이라고 말한 적이 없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 글귀를 인용했을 뿐이다 라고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clears throat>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로마의 16대 황제이자 스토아 학파의 철학자다. 스토아 철학에 있어서 신은 범신론적 신이다. 즉 유일신이 아니다. 하나님이 아니란 얘기죠. 오늘날 기독교적인 신도 주술적인 신도 아니다 라고 하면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 글귀를 인용했을 뿐이다. 던져놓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까 최민희도 던져놓고 대변인이 슬쩍 빠져나가는 거죠. 빠져나가게 해주는 거죠. 지금 이재명 유죄가 나온 이후에 이재명도 상당히 당황하고 있죠. 뭐 나는 죽지 않는다, 뭐 어쩌고저쩌고. 근데 뭐 노무현 길을 따라간대. 노무현 따라가면 죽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사람은 어차피 죽고 다 유한자잖아요. 근데 뭐 징역 1년 나왔다고 집행유예인데도 뭐 이렇게 죽는 것까지 거론해. 아, 이재명 겁쟁이죠. 저는 그걸 지적했었고. 자, 그런 이재명을 중심으로 뭉치자. 비명계가 움직이면 안 된다. 현재 비명계로는 김동연, 김부겸 등등이 이제 거론되고 있죠. 김동연 씨는 이재명이 아웃되면 떠오를 수 있는 가장 유력한 후보 중에 하나죠. 근데 왜 이들은 이재명을 저렇게 옹립을 하려고 그럴까? 네. 그래서 제가 보는 게 니체가 쓴 책 도덕의 계보가 있죠. 거기서 유명한 말이 <clears throat> 신은 죽었답니다. 그럼 니체는 왜 신은 죽었다라고 얘기했느냐? 이걸 봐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저는 제 조상 제사를 지냅니다. 제사를 지내든 지내지 않든, 우선 당장은 자기 부모는 다 기억하죠. 뭐 부모 없이 큰 고아들은 모를까. 대부분 부모가 있고 부모한테 영향력을 받으면서 미운정 고운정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부모가 잘났으면 그 유산을 받아서 유리한 출발을 하고 어려우면 어려운 출발을 해서 애를 먹죠. 어쨌든 지금 내가 태어난 것도 그렇고 사는 것도 그렇고 다 조상들의 희생과 업적 또는 과오 때문이죠. 이것이 어떤 느낌을 주는가 하면은 내가 내 앞선 부모를 포함한 조상들한테 신세를 졌다. 부채의식을 갖는 거죠. 제가 나온 대학교, 고등학교도 선배들의 전통을 이어받아서 어떻게 어떻게 된다. 우리 과거에 우리 학교는 최고였다. 이런 걸 많이 하면서 계속 우리한테 부담을 갖게 해요. 그래서 제 스스로가 어느 이하로 안 내려가도록 자존심을 갖게 하죠. 버티게 만들죠. 그래서 이제 명분을 유지하고 하는 건데, 그게 일종의 선대에 대한 부채의식 때문에 부채의식을 갖게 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과거 조상들이 만든 그 체제에 내가 따라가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요, 이런 얘기를 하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저는 제 아버지를 봤고, 저는 할아버지는 본 기억이 없어요. 빨리 돌아가셔서 못 봤는데 사진으로 봤습니다. 근데 사진하고 이렇게 보면은 저도 마른 사람이고 키가 큰 편인데 우리 할아버지가 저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그 웃대 분들은 증조 할아버지도 사진은 있는데 아주 흑백 사진 작은 게 있는데 비슷한 느낌이고, 저 웃대에 올라가면 저희 오상 중에 한 분은 정식으로 그 당시에 그려진 초상화는 없는데 듣고 그린 초상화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16대를 올라갔습니다. 16대 조선 중기 때 사람인데 그분 얼굴이 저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1대, 2대, 3대 한 10대 올라가도요. 15대쯤 올라가면 500년 정도 차이 날 겁니다. 그 사람과 나 별로 차이가 안 나고 그분이랑 나랑 거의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거를 제가 마음 공부하면서 어쩌면 한 1000년쯤 올라간 조상도 나랑 비슷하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만들어 놓은 속에서 제가 존재하고, 그분들이 일어나는 업적을 제가 이용하고 있고, 그분들이 지은 죄라고 할게요. 죄 업을 나도 받고 있구나. 그걸 내가 당대에 풀어내지 못하면 그 업은 내 후손한테 또 가서 계속 그 업이 장난을 쳐서 그 집안에 항상 그렇게 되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느 땐가 조상들의 업까지도 내가 풀어내야만 해원이 된다라는 걸 제가 발견한 적이 있어요. 니체도 도덕의 계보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조상들의 만든 관습의 제도에 복종하게 된다. 그리고 그런 복종의 의무는 필연적으로 조상에 대한 숭배와 더불어 두려움을 갖게 만든다. 그러다 보면은 조상을 숭배하거나 조상을 두려워하면서 그건 대상이 점점 커져 버리죠. 그리고 그런 것이 하나의 신으로 형상화됐다라고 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조상신을 모시는 데에서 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모시는 신이 나오지 않았겠느냐. 이게 그렇게 해서 이 뭔가 다른 짐승들은 없죠. 근데 인간은 자기 엄마 아버지로부터 워낙 받은 게 많아. 짐승들은 식물이나 벌레 같은 경우는 알에서 깨어나거나 씨에서 나오는 것들은 자기 부모를 아예 보지도 않고 스스로 자라잖아요. 근데 포유류쯤 오게 되면은 조류도 그렇지만 품어주니까 새끼 때는 봅니다. 포유류는 봅니다. 포유류는 상당히 어미를 오래 보죠. 인간은 아비까지도 오래 보고. 그래서 교육을 받으니까 아주 잘 이어지죠.
강한 조직이 되는 대신에 이걸 못 깨는 거죠. 짐승들은 그냥 DNA로만 유지. 그래도 그들도 똑같이 뭐 오리 새끼가 병아리 저 뭐 닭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자기 부모를 봤기 때문에 그걸 지켜야 된다. 그걸 신격화했다. 근데 이 신들도 조상신들도 이제 업이 있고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는데 업이 없는 신을 쫙 조상을 만들어서 딱 넣으면 그게 유일신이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조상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는데 그걸 신격화한 것 자체가 허상이다 라고 니체는 얘기하면서 신은 죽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뭘 하게 되는가 하면은 이 종교로부터 자유로워져요. 이제 루터가 로마 카톨릭, 신성 로마 제국 때는 오로지 카톨릭만 믿었죠. 근데 거기에서 사제들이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하면서 개신교 운동을 하면서 종교개혁을 하면서 카톨릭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나라? 아니야, 나는 개신교를 한 나라. 이런 나라에 서로 싸우다가 그 전까지는 로마 카톨릭이 이 지명한 신성 로마 제국이 라고 하는 나라가 제국으로 number one, 그 다음에 왕이 있는 나라가 number two, 공작이 있는 나라가 공작의 군주 있는 나라 넘버 3, 뭐 이런 식으로 쭉 국가 간의 서열이 있어서 교황이 인정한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가 뭐라고 하면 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최소한. 그래서 뭐 어디 가서 전쟁을 하자 그러면 전쟁, 십자군 전쟁도 하고 그런 식이었는데 이 종교 선택권은 각 나라가 갖겠다고 하면서 공국이 후국이 나는 개신교를 믿을래 뭐 하면서 막 싸우다 보니까 서로 싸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공국이나 제국이나 왕국이나 후국이나 각자 다 독자권을 가지니까 사실상 이 서열이 깨진 거잖아요. 그때부터 근대가 열렸다. 즉 하나의 신을 모시는 거에서 깨지면서 뭐가 열리느냐? 근대화가 시작되고 또 그런 것들이 각 나라에서는 군주를 중심으로 한 왕권, 그거 왜 네가 다 해? 세금은 내가 내는데 세금 냈으니까 나도 참여해야 돼 라고 하면서 부르주아가 도전하면서 왕권을 제한하고 이 부르주아들이 권력을 쥐면서 민주정, 공화정으로 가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니체는 실존 철학으로 해서 쭉 그쪽은 철학대로 발달하지만 철학에서도 저렇게 신을 부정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뭐 지금은 신을 인정하는 사람, 부정하는 사람, 뭐 큰 의미 안 두는 사람 다 섞여 사는 그런 세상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터져 나오는 게 그게 결국은 정치에서는 뭐냐? 한 사람 중심으로 움직이는 독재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기독교도 그렇고 불교도 자세히 보면은요, 그 군주체제 비슷해요. 누가 있고 호위무사가 있고 그리고 진리는 하나다라고 하면서 쭉 가는 거죠. 근데 그거를 지금 현대 국가가 이슬람 정도 제외하고 나면은 대부분이 이제 다신교를, 종교의 자유를 인정하잖아요. 뭐를 믿든 하나의 종교로 가지, 종교 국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종교를 기반으로 했더라도 미국조차도 In God We Trust 이런 걸로 화폐를 발행하지만 기독교 정신으로 건국한 나라지만 기본적으로 기독교 국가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독재를 거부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공화정을 한다면서 도입해서 독재로 가는 나라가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이야기하면서 신은 죽었다라고 하면서 이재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선언을 하는 거는요, 다시 봉건으로 가는 거고 독재로 가자는 겁니다. 그럼 이건 뭐냐? 니체의 이론 주장을 빌리면은 두려움입니다. 조상이 만든 업과 그 업적을 그대로 지키지 못하면 자기는 못 견딜 것 같다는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자기 실존적 능력이 딸리니까 뭘 하나 세워놓고 그걸 중심으로 뭉쳐서 같이 가자. 이게 떨어져 나가는 걸 두려워하는 거예요. 스스로 쓸 자립의 힘이 없는 겁니다. 제가 이재명이 실력이 없다라고 보는 건 바로 그거. 이해식이도 실력이 없어요. 저 사람은 지난 대선 때 배우자 실장을 했었죠. 대통령으로 나온 이재명 후보의 비서실장을 할 수 있는데 후보자 부인의 비서실장을 하는 건 웃기는 거 아니에요? 그런 자리, 이 사람 서강대 운동권 출신이에요. 주사파 거예요. 그거 받는 자도 참 웃겨. 주사파들도 다 주체 사상을 얘기하면서 주체는 김일성 일가만 할 수 있으니 그 독재를 받아들이자. 그러면서 주사 이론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 이재명과 이재명을 따라온 사람들이 이재명이 유죄를 받으면 자기들이 존재하지 못할까 봐. 즉 자기 조상신이 부정되면 자기가 존재하지 못할까 봐. 자기가 믿는 신이 무너지면 그럴까 봐 자꾸 신격화하는 겁니다. 이게 이재명과 그들의 한계. 이재명이 나는 죽지 않는다고 하는 거는 본인이 이미 겁을 먹었다는 거고, 그 추종 세력들이 이렇게 신격화해서 뭉치자 하는 거는 그만큼 두려움이 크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쿵쿵쿵 몇 번 치면 와 하지 막 비명은 무지하게 질러댈 거야. 막 죽는 것처럼. 이런 사람일수록 오히려 비명 잘 질러요. 현장에 가서 붙을 때도 뭐 저도 종교단체 취재하면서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혼자 어디 갔는데 대표를 만나러 갔어요. 근데 연락하고 갔는데 딱 들어맞고 왜 왔냐 그러길래 누구 만나러 왔다 그랬더니 뭐 자꾸 캐물어서 왜 물어? 너희 대장한테 전화해서 물어봐 그랬더니 가 그러길래 못 가 그랬더니 쭉 둘러싸고 안 가면 곤란합니다 그러길래 내가 그랬죠. 야, 내가 여기 혼자 왔는데 니들이 날 팰래? 패봐라. 내가 혼자 놓고 배심도 있으니까 패봐라. 너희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laughs> 물론 뒤에선 무척 속으로 긴장했지만 버텨봤어요. 그래, 나 혼자 올라간 배심이 있는데 한번 패봐. 나도 뭔가 있어. 나도 한 따까리에서 붙자 이랬더니 결국은 들여보내주더만.
그들도 두려움이 있다. 물론 저도 두렵죠. 물론 그렇게 해서 만났기 때문에 그 종교단체 지도자와 만남에서는 별 실익은 없었지만 어쨌든 기싸움에서 밀고 들어갑니다. 예, 뭔가 자기네 자신 없는 자들이 뭔가 하나 허상을 만들어 놓고 막 뭉쳐요. 결국 우상숭배입니다, 이거. 저는 그래서 이재명과 그 친명계 주사파들을 깰 수 있습니다. 탕탕탕탕 몇 번 치면요. 저는 과거에 한번 모 종교단체에 들어가서 휘저었죠. 그 동지가 무너졌어요. 무너졌어요. 몇 번 탕탕탕 치니까 무너지더라고요. 별거 아닙니다. 오히려 약한 사람들이 그렇게 뭉쳐요. 제가 오대양 사건도 다뤘는데 오대양 주인공인 박순자나 그 따라온 사람들이요, 똘똘 뭉치는 것 같죠. 뭉쳤게 왜 뭉치느냐? 겁쟁이라서 뭉치는 겁니다. 그래서 자살을 하는 거예요. 이재명 신드롬은 겁쟁이 집합체다. 이게 요체입니다. 감사합니다.